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신앙생활을 하는 걸 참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영 이해도 안 하고, 그리고 우리를 영 그렇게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신앙이 밥 먹여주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야, 교회 다니면 밥 먹여주더나 신앙이 밥 먹여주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여러분, 밥을 먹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열심히 일을 하든지 뭘 하든지 무슨 짓을 하더라도 돈을 좀 모아서 돈을 벌어가지고 이렇게 가져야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걱정이 돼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돈 되는 일도 아닌데 그렇게 힘써서 뭐 하냐라고 하는 비아냥거림이죠. 그러나 우리는 다 압니다. 여러분, 신앙이 밥 먹여줍니다. 예, 아멘. 예, 신앙이 밥 먹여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누리고 살았고 우리가 그렇게 누리고 살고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걸 잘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의 첫 관문은 여리고였습니다. 이 여리고성은 그렇게 큰 성은 아닙니다. 폭은 한 200m, 그 다음에 길이가 한 100m 정도 되는, 그러니까 둘레가 한 600 정도 되는 그 정도 되는 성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얼핏 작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당시의 시대가 언제겠습니까? 후기 청동기 시대 아니겠습니까? 후기 청동기 시대에 그만한 성은 쉬운 성은 아니었던 거죠. 거기다가 이스라엘에게는 그런 성을 점령해서 차지할 만한 기술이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로마 같은 경우에는 성을 공격을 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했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그 성의 높이만큼 토성을, 흙을 쌓아서 토성을 쌓거나, 아니면 그 성벽 밑으로 터널을, 땅굴을 파서 거기에 버팀목을 나무로 다 채워놨다가 불을 질러서 한꺼번에 무너뜨리는 방법으로 그 성을 공략했다. 그런 기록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에게는 그만한 기술도 없고 그런 경험도 없고 그런 능력도 없는 것이죠. 그런 성에다가 문까지 딱 걸어 잠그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스라엘로서는 더 이상 그 여리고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이 뭡니까? 뭐 해라? 돌아라. 돌아라. 이거밖에 없어요. 너는 돌아라, 돌아라. 하루에 한 번씩 엿새 동안 돌고 마지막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를 돌아라, 돌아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돌면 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다 나가가지고 돌면 문이 탁 열립니까? 여러분, 번호키가 있어갖고 일곱 바퀴 하루 1, 1, 1, 1, 1, 6 이렇게 눌리면 탁 열리는 겁니까? 아, 7이죠. 마지막 7 이렇게 하면 열리는 겁니까? 그것도 아니고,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그 주위에 돈다고 해서 그 성벽에 금이라도 가겠습니까?
성을 공격하고 성을 정복하는 것과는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일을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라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 도는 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순종이 어려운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순종이 어려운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해하기 쉬운 일이라면 순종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조금만 수고하면 되는 것처럼 보이면 여러분, 그 조금 순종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 순종하기만 하면 뭔가 즉시 이루어질 것처럼 보이기만 한다면 여러분 별 부담 느끼지 않고 아, 그 정도는 하지 뭐 라고 하면서 기꺼이 순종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러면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죠. 그런데 순종이 진짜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언제 어렵냐? 얼마나 수고해야 되는지 가늠이 안 될 때, 내가 언제까지 수고하고 견디고 있어야 될지 가늠할 수 없을 때 그 순종은 참 어려운 것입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내가 가진 소중한 것을 내려놓아야 될 때, 그것을 걸어야 될 때는 참 고민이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자신들의 목숨이 걸린 일이고 한 민족의 존망이 걸린 일이다라고 할 때 여러분 이 일에 대해서 순종하기 쉽지 않겠죠. 여기에다 순종해야 될 방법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이기는 방법이라면 뭐 우리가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기는 방법하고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일을 하라라고 말씀하시니까 더더욱 힘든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일단 하루에 한 번씩 마지막 일곱째 날에 7번을 돌아야 됩니다. 사실 이거 자체로는 어려운 일 아니죠. 여리고성의 둘레가 한 600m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을숙도에 가시면 축구장이 3개가 붙어있는 큰 운동장이 하나 있습니다. 그 운동장의 둘레가 650m 정도 됩니다. 제가 산책 겸 해가지고 돌다가 보니까 650m가 딱 되더라고요. 제가 한 바퀴 돌 때 몇 분 걸렸을까요? 10분? 예, 더 빠르시군요. 예, 저는 10분이 걸려서 예, 제가 조금 늦은 걸로 하겠습니다. 예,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나가서 같이 돈다라고 생각을 하면 좀 더 걸리겠죠. 뭐 한 20, 30분 걸린다고 생각을 해보십시다. 아침 이른 시간에 일어나가지고 매일 그렇게 한 바퀴 돌고 끝, 오늘 해야 될 일 끝, 이건 겁니다. 제일 앞에 어떤 사람들이 간다고요? 무장한 사람들이 서고, 그 다음에 양각나팔을 든 일곱 제사장이 서고, 그 다음 언약궤가 따라가고, 그 다음 백성들이 그 뒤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것밖에 없어요. 그것밖에 안 해요. 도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여기서 좀 함성이라도 지르고 발이라도 좀 굴러서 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발을 좀 구르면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쿵, 쿵 하면 여러분 그 막 지축이 울리는 그 소리가 얼마나 공포스럽고 얼마나 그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 전혀 없습니다.
오늘 10절 말씀해 보시면 외치지 말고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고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봤을 때 성벽이 무너지는 것과 조금이라도 관계 있어 보이는 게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이긴 것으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봐도 승산이 없는 전쟁이고 아무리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이 전쟁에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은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겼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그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결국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일곱째 날에 일곱 바퀴를 돌고 양각 나팔을 불면서 함성을 질렀을 때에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아무 상관없는 일들인 것 같았는데, 아무 효과도 없을 것 같았는데 그대로 순종했을 때에 성벽이 무너지고 여리고를 진멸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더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절대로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하십니다. 절대로 못 이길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여리고성을 돌기만 하라고 하신 것은 바로 이걸 보여주시고 이걸 가르쳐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겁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 거민들과 전쟁을 해야 될 이 이스라엘에게 꼭 필요한 믿음이 뭐냐? 바로 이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를 더 요구하십니다. 뭘 챙기지 마라? 전리품 챙기지 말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당시의 전쟁은요, 이긴 쪽에서 진 쪽에 있는 그 전리품을 다 챙기는 게 상식이었습니다. 전리품을 챙기기 위해서 전쟁을 하는 경우도 다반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부하시는 게 뭐냐 하면 그 하나도 챙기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왜냐? 우리가 이긴 전쟁 아니라, 너희가 이기는 전쟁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이기신 전쟁이기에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드림이 되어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럼 심지어 뭐라고까지 말씀하시느냐? 18절 말씀을 보면 드려야 될 것을 온전히 드리지 못하면 이스라엘 진영이 드려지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아간이 어떻게 합니까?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 금 20세겔, 50세겔을 감추었을 때 여리고 전쟁보다 아무것도 아닐 것 같은 아이성과의 전쟁에서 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간과 아간의 자녀들과 아간에게 속한 모든 소유가 아골 골짜기에서 불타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순종이 복이 되는 만큼 순종하지 않을 때 불순종의 저주가 임하게 된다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실 때도 그런 거예요.
순종의 여부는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순종의 여부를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순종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경우는 전혀 없습니다. 절대로 없습니다. 나중에 하겠다, 내 형편이 좋아지면 하겠다, 상황이 괜찮아지면 하겠다, 그때 순종하겠다. 여러분, 미뤄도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이 그렇습니다. 살고 싶을 때만 신앙으로 살고 살기 힘들 때는 신앙으로 안 살아도 되는 그런 것 아니잖아요. 누가 뭐래도 상황과 형편이 어떠해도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 그게 신앙입니다. 죽어도 신앙을 가지고 신앙으로 죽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이고 우리가 죽어야 될 죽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럴 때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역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기를 원하시고 또 순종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그런 것 같아요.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이 두 가지가 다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위하여 산다라고 하면서도 자꾸만 자기 방법으로 뭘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꾸 자기 것 꺼내놓고 이것 갖고 해야 돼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자기를 이렇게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자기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이런 것들은 믿음 아니잖아요. 믿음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헌신은 뭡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겠노라 결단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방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겠노라 결심하고 결단하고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두 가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지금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있는가? 내가 지금 내 목적과 이유가 하나님에게 두고 있는가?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내가 이렇게 결정한 것의 이유가 하나님이신가? 여러분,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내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고 있는가? 이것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마음이 급해서 좋은 게 좋다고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거 아무 방법이나 끌어다 쓰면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 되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원하시고 어떤 모습을 원하시는지를 기도하고 깊이 고민해야 되는 것입니다.
좀 예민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이해하고 들어주십시오. 저는 지금 우리나라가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 많은 사람들이 변하자 변하자 하면서 목소리를 높입니다. 많이 모여서 이렇게 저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저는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들이 모여서 목소리를 높이는 것이 아예 필요 없는 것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과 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어야 되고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다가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정직과 거룩과 희생이 지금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하고 달라야 돼요. 달라야 돼요. 여러분, 로마가 그랬습니다. 로마가 어떻게 변합니까? 교회를 핍박하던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세웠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박해를 받는 가운데서도 정직과 성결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는 성도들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 그렇게 변화된 것 아니겠습니까? 무슨 칼과 전략을 가지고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힘을 모아서 로마를 전복시키고 로마를 바꾸고 변화시킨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거룩을 그 삶 가운데서 보여주고 믿음으로 사는 그 모습을 증거했을 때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로마를 바꿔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든 우리 가정이든 우리 인생이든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께 다 맡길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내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거 받으시고 그걸 붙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하실 줄 믿고 하나님께 다 맡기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송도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1, 2 여전도의 성도님들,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아지는 것을 깨닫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나이가 좀 들어가면 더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신앙이 깊어지면, 믿음이 커지면 그런 것들을 깨닫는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구나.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더 많아질 때 여러분 그때 믿음이 자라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줄 고백하고 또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